하지정맥류의 판막은 무엇이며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하지정맥류는 판막과 큰 관계가 있습니다. 정맥류의 직접적인 이유가 정맥 내 판막의 손상이기 때문입니다. 판막이 손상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경우, 노화, 운동 부족, 비만, 임신 등 여러 경우들이 있습니다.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판막 4개는 심장으로 나온 혈액이 바르게 순환할 수 있도록 하고 역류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. 판막의 역할은 종아리 근육에 발생된 압력으로 정맥혈이 심장 방향으로 올라갈 때 더욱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. 정상적인 판막은 혈액의 역류를 막아 정맥류의 발생 또한 예방합니다. 만일 판막이 망가지게 되면 이러한 역할을 할 수 없게 되고 역류한 혈액이 점점 많아지면서 정맥혈관을 팽창시키게 됩니다. 다리가 붓고 저리며 통증이 오게 되는 것이 하지정맥류입니다. 판막은 정맥에만 존재하고 있습니다. 판막과 정맥류의 예방을 위해서 항상 관리가 필요합니다.